재밌네. 이 그림 좋아요. <laughs> 제가 지금 뭐 하냐고요? 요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웹툰이 드라마로 나왔다고 해서 저도 좀 웹툰 좀 보고 있었습니다. 여신강림이라는 웹툰인데요. 여러분 많이 보시나요? 이거 보니까 외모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는 주인공이 그 화장을 통해서 일명 여신이 되는 그런 이야기네요. 그럼 또 여기서 제가 직업병 들어갑니다. <laughs> 네. 자, 옛날 사람들에게는 어떤 사람이 여신 또는 미인이었을까요? 여기 히스토리잇슈. 자, 먼저 고려의 여신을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분은요, 원나라 궁녀로 들어갔다가 황후까지 되고 막대한 권력을 휘두르기까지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분명히 아름다운 여신일 가능성은 높은데 이 집안이 그다지 뛰어난 그런 집안은 아니거든요. 게다가 그 원나라 출신도 아닌 고려 출신, 그런데도 세계 제국 원나라 황후까지 올라갔다. 요거는 아름다움으로만 가능한 일은 분명히 아닐 겁니다. 그렇다면 대체 무엇일까요? 다음은 조선의 여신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누가 있을까? 조선의 여신이라. 누가 있을까? 그렇죠! 소설, 영화, 드라마로 아주 익숙했던 황진이 어떻습니까? 황진이. 물론 그 야사로만 그 황진이 이야기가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정확한 사실을 구분하기는 어렵겠지만 워낙 많이 언급되고 있고 이 본인이 썼다고 알려진 그 문학 작품도 남아있는 것을 보면 대단한 조선의 여신이면은 틀림없는 듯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 황진이에 대해서는요, 이 외모를 묘사하는 기록들도 있지만 그보다 유명한 건 바로 사실은 이 황진이의 시입니다. 동짓날 기나긴 밤을 한 허리를 베어내어. 아우, 아우, <laughs> 야, 아, 좋아요. 당시 이 황진이는요, 이런 시를 써가지고 사대부들을 쥐락펴락할 정도로 아주 뛰어났다고 합니다. 당대 이 최고의 학자였던 그 서경덕, 이 서경덕과 이 사제 관계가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지요. 송도 3절 중 하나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서예와 음악에도 재능이 많았다고 하니까 황진이는 외모뿐 아니라 능력과 매력으로 여신 자리에 등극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요, 일제강점기 여신입니다. 이분은 기생입니다. 이난향이라는 기생인데요. 이분은 특히 노래를 그렇게 잘 불러가지고 처음으로 이 가곡을 레코드판으로 녹음했다라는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외모도 외모지만 자신만의 어떤 특기와 매력으로 명성을 유지했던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미인이 꼭 여자만을 지칭하는 말은 아니고요. 남자 미인도 있습니다. 네, 시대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남자 미인의 조건도 이와 비슷했습니다. 그렇다면 역사 속 유명한 남자 미인들은 누가 있을까요? 이 고구려 시대에는 말이죠, 대무신왕의 아들 호동왕자가 있습니다. 고구려판 로미오와 줄리엣이라 할 수 있는 호동왕자와 낙랑공주 이야기의 그 주인공, 너무 잘생긴 나머지 아름다운 아이라는 이름의 호, 좋아할 호, 아름다울 호, 호동으로 지었다고 이야기가 내려올 정도입니다. 미인입니다. 신라에도 남자 미인이 있었죠. 뭐 여긴 뭐 확실합니다. 신라에서는요, 용모가 빼어난 그 남자들을 뽑아가지고 화장도 하고 예쁜 옷, 뭐 장식 달린 그런 모자를 쓰게 했습니다. 조선 제일 남자 미인은 누구였을까요? 이거 반전인데 진짜 이 사람이 주초위왕 기묘사화의 주인공으로 유명한 조광조가 그렇게 미인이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야사에 따르면요, 조광조는 세수하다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보고 헛, 이것이 어찌 남자의 얼굴이란 말이냐 <laughs> 라고 <laughs> 이야기할 정도. 이거 뭐지 이거? <laughs> 재밌네요. 그리고 이 조선의 마지막 황족인 그 이우왕자, 뭐 이분은 사진으로 기록이 명확히 있습니다. 운현궁 오빠 <laughs> 라고 불릴 정도로 정말 아이돌 스타였죠. 아, 진짜 잘생겼어요. 네. 영화 그 덕혜공주에서는 배우 고수 씨가 이우 왕자 역을 맡았는데 아주 싱크로율이 높다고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현대의 미인과 과거의 미인들이 좀 다른 점이 있지 않나요? 네, 맞아요. 이 미의 기준은요, 시대마다 변해왔습니다. 일례로 아주 먼 옛날에는요, 다산과 풍요를 부르는, 지금으로 보면 아주 풍만한 몸매가 아름다움의 기준이었어요. 그 당시 사람들은요, 이 풍만한 몸매를 보면 Oh my God! <laughs> 이랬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요, 삼국시대까지 이런 몸매의 사람들이 미인으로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뭐 저도 삼국시대였으면 뭐 미인? 네. <laughs> 네. 근데 여러분들, 이 고려시대부터는요, 궁중문화가 발달하면서 좀 품이 있어 보이는 모습이면서 얼굴은 쉽게 말해 좀 복스럽다라고 할 수 있는 그 동그란 얼굴, 요게 이제 미 기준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조선시대 되면요, 얼굴이 보름달같이 동그랗고요, 이마가 좀 넓고 반듯하고 눈은 좀 길쭉하고 쌍꺼풀이 없는 얼굴이 미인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신윤복의 미인도가 있죠. 조선시대 판 여신. 눈, 코, 입이요 다 작고요, 피부는 흰 얼굴이 이 당시 미인의 조건이었습니다. 어떠세요? 여신의 기준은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바뀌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우리 시대 어떤 그 여신이라고 하는 그 고정된 모습에 일희일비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외모 자체보다는요, 자기만의 어떤 개성과 스타일이 잘 드러날 때, 저는 매력적이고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진정한 자신감은요, 자기 자신을 제대로 이해하고 사랑할 때 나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과거의 미인이었을 큰별쌤 최태성이었습니다. 여기 히스토리잇슈.